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사 장 도부 혈랑성 십일 화 섬서성 횡산현 산단협 어느 시골농가. 여인은 남편이 가는 모습으로 마당에 나와서 보고 있었고 그녀는 남편이 사라지는 모습을 끝까지 보고 있었으니 저녁은 아니다. 검은 구름으로 인하여 비록 낮이었지만 가시거리가 그리 멀게 느껴지지 않았다. 오히려 이제 곧 밤이 오려는 듯하였다. 장년은 집의 텃밭 길을 따라 나와서 시내의 소로길을 따라 논과 밭을 지나서 나왔다. 그는 잠시 뒤를 돌아보아 자신의 집을 보았다. 집은 정말 작은 점과 같이 잘 보이지 않았지만 그 집에서 자신을 보고 있을 아내에게 손을 흔들었다. 그리고 다시 그는 소로길을 따라 걸었다. 세차게 내리는 비로 인하여 비록 날은 어두웠지만 그는 아주 능숙하게 걸었는데 이 길은 눈을 감고도 걸을 수 있는 길이었다. 그가 이 년 동안 이곳에 정착하고 논과 밭을 향해서 하루에 꼬박 세너 번씩 왕복하였던 길이었다. 그는 한동안 길을 걷다가 좀 적적하였는데 흥얼거리며 콧노래를 불렀다. 다른 사람이 보았다면 조금은 비정상적인 사람으로 보일 것이다. 어디 생각해보라. 비오는 날 아무도 지나지 않는 오후 길. 그는 이제 숲속 소로길로 접어들었는데 이 길을 콧노래 부르며 걷는 것이 정상일까? 그는 숲속 길을 걷다가 짙은 더덕 냄새를 맡았다.
어찌 길 주변에 더덕 냄새가 진동한단 말인가? 보통 더덕은 길 주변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음지의 사람의 손이 잘 닿지 않는 산속에나 있는 것이 정상인데 아무튼 잘 되었다. 어머니 집에 가는 것에 빈손으로 가는 것이 조금은 그랬는데 몇 뿌리 캐어가는 것이 좋을 것 같다. 장년은 걸음을 멈추고 한동안 생각하고 이내 길에서 벗어나 숲으로 들어갔다. 그는 숲에서 자잘한 풀들을 헤치며 다녔다. 이런, 이곳은 아주 더덕밭이로구나. 장년은 광대가 승천하고 사람 좋은 얼굴을 하였고 주변을 두리번거리며 떨어져 있는 나뭇가지를 들었다. 나뭇가지는 제법 굵직하여 땅을 파기에는 안성맞춤이었다. 그는 이제 한동안 자잘한 풀들을 헤치고 내리는 비로 인하여 무르게 진흙된 땅을 파기 시작하였다. 나뭇가지는 무른 땅에 한 번에 쑥 하고 들었다. 오호, 비오는 날에 더덕을 캐는데 이런 재미가 있네. 나뭇가지로 인하여 더덕을 쉽게 캘 수 있어서 중년인은 너무 기분이 좋았다. 그의 콧노래는 더욱더 크게 부르게 되었고 그는 여기저기를 다니며 한동안 더덕을 캐고 있었는데 중년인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숲속 더덕밭을 누비고 있었다. 한동안 정신없이 일에 매진한 그는 날이 점점 어두워지는 것을 인식하고 허리를 펴며 혼잣말을 한다. 이제 되었다. 오늘은 아주 수지가 맞았군. 어머니께 드릴 더덕을 약 쉰 뿌리나 캐었으니 이제는 속히 어머님께 가면 되겠구나. 그는 어린 두 명의 자녀에게 줄 오이를 담은 바구니에 더덕 뿌리를 찔러넣고 길을 재촉하러 나서는데 어, 이곳에 인가가 있었나? 그는 고개를 갸웃거렸다. 이상하다. 이곳은 우리 집 말고 없을 텐데. 그의 눈에 숲속 깊은 곳에 불빛이 보였는데 그 불빛의 정체가 꼭 집에서 등불을 밝히는 것으로 보였다. 정말 궁금하구나. 이웃이 이사를 왔다면 의뢰 곧 알아둘 필요가 있으니 그냥 둘러만 보고 가야겠구나. 장년이는 혼잣말하고 깊은 숲속으로 더 들어갔다. 하지만 장년이는 숲속으로 들어가면 갈수록 인간은 나오지 않았고 불도 이상하게 가까워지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깊은 숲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닌가? 허허, 도깨비 불인가? 아님 귀신의 장난인가? 어찌 불이 가까워지는 것이 아니라 점점 멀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드니. 장년이는 숲속 공터로 나왔고 여전히 불빛은 멀리 있는 것으로 보였다. 에잇, 그냥 가던 길을 가야겠네. 내가 무언가 홀린 기분이군. 그는 발걸음을 돌렸는데 너무도 쟁쟁하게 사람 소리가 그에게 들렸고 이 소리로 장년이는 다시 돌아섰다. 그대는 어찌하여 왔던 길로 돌아가려는가? 장년이는 화들짝 놀랐다.
바로 지척에서 사람의 소리가 들렸기 때문이다. 그는 순간 휙 돌아섰고 고개를 돌려 두리번 두리번했다. 하지만 그의 눈에 사람이라고는 보이지 않았고 다만 비로 인하여 숲이 어둑해지는 나무들과 흔들리는 나뭇가지들만 아른거렸다. 이 무슨 귀신 노름인가? 장년이는 무지 소름이 돋았다. 귀신이면 썩 물러가고 사람이면 놀리지 말고 나오시오. 하하하. 강심장이군. 그 정도면 비록 무인이 아니지만 합격이다. 이런 말이 들리며 하늘에서 요란히 펄럭이는 소리가 나며 검은 인형이 떨어져 내렸다. 그리고 그에게는 귀형도가 하나 들려 있었는데 옷으로 들고 어깨에 걸치며 말한다. 나는 내가 제발 도망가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으로 기도했다. 역시 실망하게 하지 않고 나에게 왔더구나. 그런데 지금 돌아가면 내가 실망하지 않겠느냐?